우리 해, 해공이가 지금 굉장히 이완돼 가고 있는 중이다. 그, 제, 저 사람 뉴질랜드 있을 때 그 명상센터에서 수행하다가, 그러니까 명상센터에서 드나들는 정도 되면은 의식이 어떻다는 얘기냐? 보디사트바의 하신을 타고 났겠지. 그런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. 의식 상태가 그렇다는 소리. 그렇게 좋았던 의식이었다. 그래서 저 성품은 부처가 될 성품을 가지고 있었다. 그런데 그 수행에서 건져줄 사람이 없었다. 깊이 들어갔지, 이제. 우리 이제 혜택님 같이 깊이 들어갔는데 몸에 호흡신경을 건드려 버렸다. 그래서 그것을 회복시키지 못한 채 굳어, 몸이 굳어들었다. 그게 굳은 세월이 오래 가니까 나중에는 뇌까지 손상을 입는다. 이제, 이제 그, 그 굳은 걸 이제서야 풀려 나가고 있다. 이렇게 굳었던 몸이 팔려나가면 제일 먼저 변화가 오는 것이 머리부터 변화가 온다. 그 몸 함부로 자꾸 이렇게 너무 만지지 마라. 그 수행, 수행자의 그, 그 오랜 그 고, 이거 고통의 그 열매잖아.